대나무의 밀도가 줄어들었어. 곧 숲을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네.
다행이다. 드디어 여기서 나갈 수 있겠네.
이미 시간이 너무 지체됐어. 빨리 장 선생님과 합류해야 돼.
관리자, 잠시 나랑 얘기 좀 할까? 오는 내내 말이 별로 없었잖아. 관리자라는 건 직함이야? 친구들이 널 얼마나 신뢰하는지 잘 알겠더라. 헤어지기 전에 하나 묻고 싶은 게 있어. 넌 지금
네?
네가 하고 있는 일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어?
그럼요.
곧 비가 올 것 같네. 날씨도 참.
관리자, 여기! 이쪽으로 가면 곧 무릉성이 보일 거야.
이제 출발해야 돼요.
아, 그래. 정말 잊어버렸구나. 그렇다면 우릴 용서할 일도 없겠지.
으, 바람이 너무 세. 어, 봐, 천사장이야. 드디어 길을 제대로 찾았나 봐.
잠깐만, 저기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너희들이 왜 같이 있는 거지?
옛날 얘기를 좀 했을 뿐이야. 예의를 갖춰주면 좋겠어. 미안해. 너무 갑작스러워서 제대로 준비하질 못했네. 난 그냥 다 같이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
당신이랑 할 말 없어.
우리끼리 싸우지 말자고. 왜냐하면 넌 우리의 사카야. 우린 끝까지 원한을 버릴 수 없나 보네. 잠깐이었지만 즐거운 대화였어, 관리자.
천사장이 더는 버티지 못할 거야.
아겔루스의 형태는 환경에 따라 변해. 방심하지 마, 관리자. 공격에 어떤 규칙성이 있을 거야. 잘 봐. 슛! 나등선호! 상대는 나야! 이건 어때? 받아라, 펠리칸! 지지 않.
방금 기술 정말 멋진데?
여기까지야. 날려버리겠어. 차례야! 야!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저기 너무 많아. 이렇게 계속 싸워서는 끝이 없겠어.
저쪽으로 가자. 일단 뗏목을 타고 여기서 벗어나야 해.
관리자!
해진 눈 끝에 오로베릴이 반짝이고 해진 그물에는 언뜻 술독 하나가 걸려드네. 어? 어? 야, 일어나! 숨은 쉬는 것 같은데 왜 말을 안 하지? 어? 어? 깼네? 간도커! 내 앞에서 죽은 척을 하다니! 어?
관리자, 괜찮아?
<laughs> 동료까지 있네? 게다가 꽤 강하잖아?
관리자, 내가 상대할게. 어라? 잠깐, 저 안 되는...
어? 음. 어. 청룡뿔에 양갈래 머리. 거기다가 멍청하게 생긴 검 두 자루. 음. 와! 진천우!
나... 탕탕?
헤! 이 몸으로 말할 것 같으면 청파채의 대단가 탕탕이다!
그냥 평범한 주민이야. 주로 좀도둑질을 자주 한다는 것만 빼면. 저 탕탕이라는 애는 원래 청파채의 이인자 같은 위치였는데 나하고는 싸우다 정든 사이라고 해야 하나? 여튼 그래.
진천우! 여기서 또 만날 줄이야. 무릉성에서 쫓겨난 거 아니었어? 왜 돌아왔지? <laughs> 그리고 뭐하다가 여기로 떨어진 거야? 아까 그 소란도 너희랑 관련 있는 건가?
탕! 아니, 대단가! 청파호걸의 보살핌을 받게 됐으니 규칙대로 하는 것이 인지상정!
근데 이 친구는 이곳이 처음이라서 잠깐 규칙을 설명할 시간을 줄 수 있을까?
좋아, 말귀가 좀 통하는 녀석이네. 허락한다. 하지만 도망칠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여긴 내 구역이니까.
아직 정신 차린 후로 너 말고는 아무도 못 봤어. 걱정하지 마. 펠리카라면 분명 무사할 거야. 여기가 정말 청파채의 영역이라면 함부로 움직이지 않는 게 좋겠어. 탕탕은 내가 예전에 무릉성 밖에서 검수를 연마할 때 알게 된 사람이야. 계속 이것저것 훈수두면서 참견하길래 몇 번 붙어봤거든? 근데 꽤 잘 맞아서 나중엔 자주 같이 데려나곤 했지. 본성은 나쁘지 않아. 그냥 돈을 좀 밝힐 뿐이지. 아, 그것도 애초에 청파채 사람들 삶이 넉넉하지 않아서 그럴 수밖에 없었달까? 그, 그게 쫓겨난 게 아니라 내가 통과를 못한 거야. 음, 이건 나중에 시간 있을 때 얘기해줄게. 일단 펠리카부터 찾자. 대단가의 자리까지 올랐다면 분명 근처에 자기 동료들이 있을 거야. 음... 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laughs> 탕탕의 계획을 역이용하는 거야.
얘기 다 했어? 청파채에는 이런 규칙이 있거든. 청산만 남아있으면 땔감 걱정은 없다. 그리고 너희는 내 청산인 셈이야. 쓸만한 거 좀 내놓으면 보내줄게. 다 쓸어갈 마음까지는 없어. 대단가!
대단가!
오!
대단가, 기억나? 그때 날 무릉에서 쫓아낼 때 나한테 조금의 체면도 안 남겨줬다는 거? 이번에 돌아온 건 무릉에게 증명하기 위해서야. 그때 내린 결정이 크나큰 실수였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지.
어,
그날의 굴욕을 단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다고. 그리고 지금의 난 새로운 리더 밑에서 활동하고 있어. 바로 엔드필드의 리더, 관리자!
관... 뭐, 뭐, 뭐? 뭐? 아이, 됐고! 어쨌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그래서 이번에 돌아온 게 무릉의 자기를 증명하기 위해서라는 거지?
맞아.
음... 하긴 그땐 네가 막 울면서 가길래 정신을 놓는 건 아닌지 조마조마하긴 했거든.
아, 그건 내, 내가 언제?
<laughs> 대단해, 진천우. 내가 사람 보는 눈 하나는 기가 막힌다니까.
에이, 별 말씀을. 대단가에 비하면 난 아직 한참 멀었어.
<laughs> 그건 당연한 거고. 그래, 그래서 너희 둘이 날 찾아온 거구나. 하긴 이 근처에 무릉성과 맞설 수 있는 건 우리 청파채밖에 없긴 하지.
사실 우리랑 같이 온 친구가 한 명 더 있는데 하얀색 머리에 리벨이고 이름은 펠리카라고 해. 어쩌다가 떨어지게 됐는데 아직 만나질 못했어. 그러니까 그 친구가 내 최고의 조력자거든. 머리도 똑똑하고 계산도 되게 잘해. 미브랑 그쪽 순찰대를 상대할 때 분명 비장의 카드가 될 거야.
그래? 너 지금 미브라고 했지?
맞아.
화나면 손부터 나가고 지난달엔 내가 제일 아끼는 권총도 뺏어간 그 불같은 아줌마 말하는 거 맞아?
그래, 그 사람.
좋아, 내가 도와주지! 사람을 찾는다고 했지? 그건 식은 죽 먹기야. <laughs> 물론 내가 없다면 아주 어려운 일이겠지만.
관리자, 연기가 훌륭하던데?
검은 가면 꼬마 청룡, 발밑 조심해. 여긴 길이 엄청 미끄러워서 넘어지면 끝이야.
검은 가면 꼬마 청룡?
잘 들어. 청파채에 들어오려면 강호에서 쓸 별명 하나쯤은 있어야 해. 순찰대원이랑 천사 앞에서 본명으로 통성명하기 싫으면 말이야. 진짜 이 수하자 녀석들은 끝도 없네. 아무리 잡아도 줄지를 않아.
수하자라.
약올로스들이랑 딱 맞는 이름이긴 하네.
이건 어때?
지금이야.
야? 이런 건 어때? 허! 허점 발견! 나 공격 내 차례. 도망가면 목놀림이 제법인데.
어떤 녀석이 보냈지?
전 사람을 찾고 있을 뿐이지 충돌을 일으키려는 게 아니에요.
오빠! 펠리카 목소리야! 펠리카!
오빠!
관리자, 천우야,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이제부터는 우리한테 맡겨.
탕탕? 네가 왜 여기에?
오빠 그만해! 다 우리 편이야.
우리 편이라고? 차림새로는 우리 편처럼 보이지가 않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엔드필드에서 왔어요. 무릉을 대표하지도 않고 문제를 일으킬 생각도 없고요.
하지만 넌 내 부하들을 다치게 하지 않았나?
그건 정당방위였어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다들 깨어날 거예요.
<laughs> 오, 아주 좋은데? 머리만 좋은 줄 알았더니 캐스터였어? 진짜 여러모로 도움이 되겠는걸?
탕탕.
오빠 괜찮아. 얘네들 모두 내 부하거든. 여기 바보용 기억나? 전에 쫓겨났던 진천우잖아. 이번에 돌아와서 판을 뒤엎겠다는데 이렇게 재밌는 걸 놓칠 수 없지. 너희도 멍청하게 가만히 서 있지만 말고. 이분은 바로 우리 청파체의 이단가이자 이 몸의 오빠인 원일 오빠야!
그래서 탕탕, 넌 왜 또 동굴에 온 거야? 내가 요즘은 청파체 밖으로 나오지 말라고 했잖아.
아이, 너무 답답한 걸 어떡해. 마침 얘네들이 무릉성에 쳐들어간다길래 그냥 내 부하로 들였지. 걱정하지 말고 이번엔 내 말 좀 들어봐, 오빠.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지금 수하자 때문에 손가락만 빤 지 얼마나 된 줄 몰라서 이래? 쟤네가 진짜로 무릉성에 도장 깨러 왔든 아니든 지금 당장 부려먹을 수 있으면 부려먹어야지. 어쨌든 우리도 물레방아를 고쳐야 하잖아. 지금 저 사람들 말고는 써먹을 사람도 없고 무릉성의 천사들한테 손 벌릴 것도 아니잖아?
다른 건 다 이해해도 외부인한테 청파체 일을 맡기는 건
아, 오빠, 고집 좀 그만 부려. 안 그래도 살기 팍팍한데 뭐라도 해야지. 안 그래?
응, 난 괜찮아, 관리자. 지금 네파리스가 무릉에 있는 건 확실해. 그리고 정체 모를 협력자도 있지. 사태가 점점 통제하기 힘들어지고 있어.
응, 한시라도 빨리 무릉성으로 가서 장 선생님한테 알리는 게 좋겠어.
근데 방금 저 탕탕이라는 사람 우릴 같은 편이라고 한 것 같은데. 그리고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라면 우리가 무릉성에 쳐들어간다고? 음, 알겠어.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상황을 모면할 수는 있을 것 같네. 천우의 말대로라면 이 주변은 모두 청파체의 영역이야. 그렇다면 문제를 일으켜서도 안 되고 빠져나가기도 쉽지 않겠지. 네파리스가 이미 움직이고 있다면 여기 주민들한테서 실마리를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야, 검은 가면! 이리 와봐. <clears throat> 이렇게 하자. 나랑 같이 움직이는 건 허락해줄게. 하지만 너희는 이제 막 들어오기도 했고 결과적으로 우리 형제들을 다치게 한 것도 사실이야. 즉, 너희를 쉽게 믿어줄 수는 없다는 말이지. <laughs> 너희 무릉성에 가고 싶지? 근데 안타깝지만 그쪽 길은 이미 끊겼어.
길이 끊겼다고?
하지만 우리 청파체는 다 방법이 있지. 근데 요즘 청파체에 사소한 문제가 좀 있어서 말이야. 그 길로 보내주는 게 영 쉬운 일이 아니거든. 무슨 말인지 알지? 생각 정리되면 찾아와.
원일 씨는 외부인이 청파체 일에 관여하는 걸 꺼리는 것 같아. 어쨌든 우리도 네파리스에 관한 단서를 찾아야 하니까 상황을 봐가면서 눈치껏 행동하는 게 좋겠어.
오, 꽤 빠르네. 생각은 해봤어? <laughs> 좋아. 그럼 떨어지지 않게 바짝 잘 따라오라고.
근데 대단가가 됐는데도 직접 일해야 하는 거야?
일하는 게 어때서? 일이란 건 명예로운 거야. 그건 그렇고 진천우, 저 하얀 머리 리벨이랑 친해? 어떻게 꼬드긴 거야?
꼬드겼다니! 우린 서로 마음이 잘 통하는 사이라고.
엥, 바보도 바보 나름의 복이 있다더니.